바벨탑. 창세기 십일 장 이 절에 노아와 그의 후손들은 생활하기에 만족할 만한 장소를 찾아 동쪽으로 이동하다가 시날 평지를 발견했습니다. 그곳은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이 흐르는 비옥한 땅이었습니다. 시날 평야의 거주가 확정되었고 사람들은 삶의 터전을 일구어가기 위한 공동의 목적을 세워 사회적 관계망을 조직하면서 힘을 모았습니다. 좋은 자연 환경인 만큼 들짐승들의 서식처가 되어 있어 안전이 보장되어야 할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생존의 문제들에 직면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사람들 앞에 니므롯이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창세기 십 장 구 절에 그가 여호와 앞에서 힘센 사냥꾼이었으므로 사람들이 니므롯처럼 여호와 앞에 힘센 사냥꾼이라는 말을 하였다고 말씀합니다. 니므롯은 특이한 재주와 용기를 가진 능력 있는 영웅 호걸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막강한 능력을 인정하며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함과 그의 후손들은 니므롯을 앞장세워 권력을 장악하고 승승장구했습니다. 당장 현실적으로 달콤한 도움을 주는 권력자들의 말은 대중의 마음을 빼앗고 미혹합니다. 이것은 마귀의 속성이지요. 그 큰 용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세상을 미혹하게 하는 자라고 요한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탄에게 빼앗긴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적질과 거짓 증거와 훼방이라고 마태복음 십오 장 십구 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결국 그들은 악한 행위의 열매를 맺습니다. 너희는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게 될 것이다. 가시나무에서 어떻게 포도를 거두며 엉겅퀴에서 어떻게 무화과를 거두겠느냐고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반역하다라는 이름의 뜻을 가진 니므롯은 사람들의 마음을 빼앗자 하나님을 정면으로 대적했습니다. 창세기 십 장 팔 절에 그가 땅에서 처음으로 강력한 자가 되기 시작하였더라고 말씀합니다. 통솔력까지 지니고 있어서 사람들의 정신적 지주로서 자리매김한 니므롯이 또 말하되 자 성과 대를 쌓아 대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지지 않도록 하자고 창세기 십일 장 사 절에 말씀합니다. 니므롯이 주체가 되어 하늘까지 올라 통치하며 인간 중심의 세상을 만들어 보겠다는 자기 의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인간의 심리는 자기를 보호해주고 생명 유지에 도움을 주는 인물에게 모든 것을 바치고 싶어 합니다. 이러한 인간 심리가 군중화하면서 시대의 영웅을 만들어내고 영웅은 군중을 이용하여 자기의 야욕을 성취합니다. 마찬가지로 가장 높은 자리에 앉아 세상을 지배하고 싶은 니므롯의 욕망은 불타올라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 자기를 믿고 신으로 떠받들도록 했습니다. 니므롯은 시날 땅의 바벨성 건축을 시작으로 에렉과 아깝과 다른 여러 지역의 성을 건설하며 인간의 왕국을 확장시켜 갔다고 창세기 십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에 말씀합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 이름으로 불리우고자 백성들을 동원하여 하늘로 가는 문이라는 바벨탑 신전을 쌓았습니다. 신으로 등극하여 인간들에게 영원한 신으로 숭배받으려고 니므롯 아버지신, 아내인, 어머니신, 아들신으로 상징된 신상이 세대와 세대로 이어지도록 종교적 체계를 확립했습니다. 또한 창세기 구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에 물로 다시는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영원한 무지개 언약을 불신하며 하늘 꼭대기까지 대를 세워 홍수로 멸망당하지 않겠다는 인간의 능력을 과시합니다. 니므롯의 하나님을 향한 전격적 도전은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는 하나님의 계획된 세계관을 배격하는 것이었습니다. 니므롯의 앞잡이들인 저주받은 함의 후손들이 백성들을 미혹 선동했습니다. 이들은 니므롯을 신으로 섬기며 한 곳에 모여 살면서 능력 있는 인간들의 이름을 내고 잘 살아보자고 지면에 흩어지지 않을 것을 획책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던 셈과 야벳의 후손들마저 점차 미혹당하여 하나님의 세계관을 서서히 망각해 가기 시작합니다. 요한일서 삼 장 칠 절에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미혹하는 악을 분별하여 거절해야 한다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노아의 십 대손 아브라함이 육십 세가 될 때까지 살았던 노아는 세상이 다시 하나님의 진리를 떠나 타락으로 물들어가고 있는 사회 현상을 보면서 애통한 심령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악에서 구원해 주실 것을 기도했습니다. 니므롯이 바벨 땅에 건설했던 한 민족, 한 언어, 한 지도자로 구성된 하나의 왕국이 인류 역사에서 이어져 갔다면 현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는 창세기 십일 장 육 절에 주께서 이르시되 보라 백성이 하나요 또 그들이 다 한 언어를 가지고 있으므로 이 일을 하기 시작하니 이제 그들이 하려고 상상한 어떤 일도 막지 못하리라고 하신 말씀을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간의 악한 능력이 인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망가지도록 하나님께서는 방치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창세기 십일 장 칠 절 팔 절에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케 하여 그들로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이처럼 주께서 거기서부터 그들을 온 지면에 널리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 세우기를 그쳤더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언어를 혼잡케 하시고 흩으신 이 순간은 인류 역사의 제이 막 마지막 장에 살고 있는 우리를 향한 인류의 장엄한 첫 걸음이 되었습니다. 아멘.